레드 컴퍼니의 비밀기지 수색작전 개시하겠습니다. 아직 위치는 확정할 수 없지만 인근인 것은 확실합니다.
잊었듯이 샅샅이 뒤져. 네 쪽이 가장 확률이 높으니까.
샅샅이, 샅샅이. 고양이과 동물, 삭이 생각나는군. 삭이 좁은 곳에 갇혔을 때 어떻게 빠져나오는 줄 아는가? 삭 하고 빠져나오지.
사계 하반신은 사타구니!
삭이 없어지면 삭제.
사기 뭐야?
아, 잠시나마 저걸 그리워했었다니. 레드 컴퍼니 소속 용병들의 공격이 거세지고 있습니다. 제 아무리 일반인이라지만 어디까지나 병사입니다. 계속 집중해주세요.
뭐 느껴지는 건 없어, 꼬맹이?
이 근방에 비밀기지가 있는 건 확실한 것 같아요.
왜? 설명해봐.
아무 의미 없는 장소에 이 정도의 병력을 배치시켜 놓았을 리는 없으니까요.
훌륭해. 훌륭하게 자랐구나. 이 선생님은 기쁘단다.
<laughs> 상으로 선생님이 특별 과외를 선물해줄게. 과목은 체육이란다. 아니, 왜 안 받아주는 건가? 나만 이상한 사람이 되지 않나?
제 수비 범위가 아니네요. 그리고 원래 이상했어요. 여기야. 역시 제대로 짚었어. 이 앞에 놈들의 비밀기지가 확실해. 반응이 잡혀.
하지만 해킹으로도 문이 열리지 않아요.
지금으로선 할 수 없겠네. 폭탄이라도 쓸까?
그렇다면 버드미사일을 쓴다.
일단 복귀하도록 해. 문을 열 방법은 수십 가지니까. 일단은 위치를 알아낸 걸로 만족하자고.
부탁이야. 버드미사일을 쏘게 해줘.
그것만 말해.
어.
미안하다. 내가 다 잘못했다. 모든 죄를 뉘우칠 테니 한 번만 용서해다오. 나에겐 젊은 아내와 여대생 애인과 전처와의 자식이 있단 말이다. 모든 걸 뉘우칠 테니 제발 날 용서해다오.
말에 영혼이 없어. 아저씨 누구?
아, 뭐야. 재미없네. 어린아이는 말이야, 좀 바보 같은 점도 있어야 매력 있는 거야. 요즘 젊은 아이들은 순수함이라고는 눈을 씻고 찾아봐도 없는 것 같아. 그리고 어른이 장난을 걸면 못 이기는 척, 받아주는 척이라도 해야지.
이거 아무래도 그거 같죠? 음성 변조까지 한 공들인 장난인데 안 받아줘서 화난 거.
클로이, 너도 그래. 도대체 파트너 교육을 어떻게 시키는 거야?
주무세요, 얼른.
이 녀석 안 가요.
응, 나 자러 갈게.
시설 내부의 jamming을 무력화시키기 위한 EMP 폭탄 설치 공작에 들어갑니다. 작전에 앞서 레드 컴퍼니의 병력을 우선적으로 제압해 주십시오.
지급한 EMP 폭탄은 소형이지만 꽤 고성능이야. 성능은 보장된 거나 마찬가지지. 왜냐하면 레드 컴퍼니에서 만든 거거든, 그거. 호호호. 와, 지들이 만든 병기에 지들이 괴멸당하면 어떤 기분일까? 나중에 헨리를 만나면 꼭 물어봐줘. 알았지?
혹시 헨리랑 친구였어?
어, 미안. 꼬맹이까지 있는 줄은 미처 생각하지 못했어. 야, 근데 좋겠네. 나도 이 음파 소리 한번 들어보고 싶은데 10대가 아니라서 들을 수가 없네. 부럽네. 10대는 좋네.
설치 완료. 시설 내부의 장비들이 차례차례 정지합니다.
근데 신인 말이야. 아무리 전자기 펄스라지만 저걸 정통으로 맞아도 괜찮을까? 일단 동력원이 핵물질인데.
어려운 말 투성이네. 근데 그거 주사보다 아픈 건 아니지?
응, 괜찮아. 소울워커는 기본적으로 모든 유해물질에 완벽 내성이니까.
어, 깜짝이야. 너 갑자기 어디서 나온 거야?
자다가 재밌을 것 같아서 구경 왔어. 이제 다시 자러 갈 거야.
호호호.
같이 가지, 세드릭.
대장, 그러다 잡혀가요. 아, 세드린, 가는 길에 나 택배 좀 받아놔줘.
숨바꼭질 하자는
받아놨어.
저희 지금 중요한 전투 중인 거 맞죠?
에? 싸우는 중이었어, 지금?
들은 수염이지. 만져보고 싶은가?
여기까지 쫓아올 줄이야. 역시 정남이 떨어질 정도로 우수한 녀석이군.
드디어 찾았다.
날 그렇게 만나고 싶었나? 그거 기쁘군. 나도 널 만나고 싶었다.
나도 만나고 싶었어. 곧 만나러 갈게.
<laughs> 부디 그랬으면 좋겠군. 너에겐 고맙다는 얘기를 해둬야겠군. 네가 애써준 덕분에 우리 연구가 대도약을 이뤄냈으니까. 뭐냐 그 반응은? 좀 더 기뻐해도 좋다. 넌 우리 인류가 한 걸음 크게 내딛는 데에 있어 1등 공신이니까. 아, 혹시 그 계집애 때문에 그러는 건가? 걱정 마라. 그 계집애도 영광이라 생각할 거다.
개소리야.
인간이 소울정크를 제어할 날이 이제 얼마 남지 않았다. 너와 그 계집애 덕분에. 이거 감사패라도 선물해야 되겠군. 아니지, 동상을 세워줄까? 신세계를 연 성녀라는 타이틀로 말이다. 어떠냐, 마음에 드나? <laughs> 듣자 하니 그 아비는 소울정크를 죽이기 위한 살인기로 거듭나고 있다고 하더군. 이거 일석이조 아닌가? 다른 소울정크를 제어하기 위한 힘을 우리에게 주었고 그 아비는 소울정크를 말살하는 힘이 되었다. 인류 역사에 길이 길이 남을 영광스러운 부녀가 아닌가. <laughs>
가죠.
응, 가자. 가서 더는 저런 나쁜 말을 못하도록 만들어주자.
뭐야? 숨바꼭질 하자는 거야?
아직 멀었나? 보여줄 게 있으니 어서 오도록. 이렇게 기다리다가 하얗게 타버리고 저 계집애처럼 말이야. 아, 이게 뭐야?
와, 소리 장난 아니네 이거. 30대한테만 들리는 음파야. 더 이상 짓거리면 짓거릴 때마다 이 음파를 날려줄게. 너도 마음에 드네. 저 얼굴로 나랑 같은 30대라고? 이봐 돼지, 도대체 뭘 먹고 살아온 거야? 노아의 열매 같은 거라도 있는 거야?
너 혹시 캔더스 시티의 작전병 계집과 아는 사이냐?
아이고야. 귀 아프지? 그러니까 입 닥치고 있던가 통신을 끄던가 둘 중 하나를 선택하는 게 좋을 거야. 이제 좀 조용해지겠네.
모두들 같이
목표 발견. 전투 개시.
에너지 반응, 소울워커. 아니, 조금 달라요. 아니, 같나? 뭐가 어떻게...
모두들 다시 노는
Exceed Hundred Sword 발동. 목표를 전력으로 섬멸합니다.
이렇게까지 몰아붙일 줄이야. 라반, 내가 탈출할 때까지 시간을 벌어라!
라반, 시간을 법니다.
어? 도망가는 거야?
라반, 시간을 벌어야 한다는 해서 것이다입니다.
어? 얘 나보다 바보다.
쟤 대체 뭐야?
라반, 시간을 확보해야 하는 것이올시다.
아, 뭐야. 아무리 봐도 쟤 좀 이상하잖아.
뭔가 문제가 생긴 걸까요?
몰라. 나도 잘 모르겠어, 저건.
라반, Play for time.
대체 뭘까요?
나한테 묻지 말아줘.
뭐야? 왜 갑자기 어려운 말을 써?
라반, 전투 불능. 휴식하겠습니다.
어려운 말을 썼어. 뭔가 진 것 같아. 우울해. 뭐야?
끝난 것 같은데요?
하자는 거야?
복귀해.
일이 있나? 화장실은 저쪽이다.
아,
응?
음.